눈 주변이 부어오르는 다래끼, 맥립종는 통증을 수반하지는 않지만 눈을 깜박일 때 이물감이 느껴져 불편하다. 또한 바깥쪽 눈꺼풀이 볼록하게 돌출되기 때문에 눈에 잘 띄고 보기에도 흉하다. 되도록 빨리 없애고 싶어진다. 지금부터 다래끼가 생기는 원인을 알아보고 다래끼를 빨리 가라앉히는 자연치료법을 알아보자. 눈 다래끼가 생기는 원인. 눈에 다래끼가 생기는 원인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다. 눈꺼풀 염증, 속눈썹 감염, 속눈썹을 감싸는 분비샘의 염증, 포도상 구균 감염이나 피부 박테리아, 비위생적인 환경 영양 부족, 눈을 비비거나 자주 만지는 습관, 감염된 수건 사용, 탈수, 면역 결핍. 이처럼 다래끼는 과증식한 포도상 구균에 의해 눈꺼풀의 눈물샘과 보조샘이 감염되어 발생한다. 다래끼를 짜거나 터트리면 박테리아가 퍼지면서 오히려 새로운 다래끼가 생기고 통증이 생길 수 있다. 다래끼가 생기면 하루 이틀 정도 부어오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다래끼를 방치한다고 건강에 특별한 해가 되는 것은 아니다. 다래끼 증상. 다래끼의 일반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다. 눈꺼풀이 처진다. 속눈썹 주위가 붉어진다. 빛에 예민해진다. 눈을 자주 깜빡거린다. 압통이 생긴다. 시야가 흐려진다. 눈 부위에 이런 증상이 생기게 되면 눈을 깜빡일 때마다 이물감 때문에 불편하게 느껴진다. 또 세균 감염으로 인해 평소보다 눈 주위 온도가 높거나 화끈거리는 느낌이 들 수 있다. 다래끼를 가라앉히는 자연 치료법. 알로에 베라. 진정 및 치유 효과가 뛰어난 알로에 베라는 성가신 다래끼를 가라앉히는 자연 치료 법 중 하나로 손색이 없다. 알로에 베라 치료법. 알로에 베라 줄기 속 젤을 추출한다. 거즈와 같은 얇은 천에 겔을 넣어 다래끼 부위에 댄다. 30분 정도 댄 후 미온수로 살짝 헹군다. 휴지로 눈 부위를 닦아준다. 하루에 두세 번씩 반복해주면 더욱 효과가 좋다. 마늘은 박테리아를 없애는 항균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다래끼를 없애고 눈꺼풀을 빨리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이다. 마늘 치료법. 마늘 두 쪽 분량을 으깨 나오는 기름을 모은다. 거즈나 마른 천을 마늘 기름으로 적신다. 적신 천을 눈 부위에 붙여준다. 이때 기름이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유의한다. 하루에 두세 번씩 반복해주면 더욱 효과가 좋다. 캐모마일. 캐모마일은 약용으로 좋은 식물인데 특히 피부재생 효과가 탁월하다. 또한 통증을 가라앉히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좋다. 재료. 캐모마일 티백 1개, 물 1컵, 250ml, 카밀러 치료법. 끓인 물에 캐모마일 티백 1개를 완전히 넣은 후 5분간 적신다. 다래끼 부위에 티백을 갖다 댄다. 티백 온도가 식으면 뗀다. 하루에 2회 반복한다. 한 번 할 때마다 10분 정도 티백을 다래끼 부위에 올려주자. 다래끼 완화에 온찜질도 효과가 있어 따뜻한 카밀러 티백으로 마사지해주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다.
양파. 양파에는 천연 항산, 화성분 및 항박테리아 물질이 풍부해 박테리아를 빨리 없애는 데 효과적이다. 양파가 눈에 맵기는 해도 다래끼 제거에는 더없이 좋은 자연 치료제다. 양파 치료법. 양파 한 개를 여러 조각으로 썰어준다. 양파를 수건에 넣은 후 주머니 모양으로 수건을 말아준다. 양파 주머니를 눈에 갖다 댄 후 살짝 누르며 마사지한다. 한 번에 5분씩 하루 3번 정도 반복해준다. 눈이 맵고 눈물이 흘러도 괜찮다. 제대로 치료 중이라는 의미다. 강황. 강황 역시 염증을 완화하고 박테리아 증식을 막아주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 눈꺼풀 위에 생긴 염증을 제거하는 데 좋은 자연 치료제다. 재료 강황 뿌리 1조각 20g, 물 반 컵 125ml. 강황 치료법. 소스팬에 강황 뿌리와 물을 넣고 5분간 삶는다. 불을 끄고 강황 뿌리를 우려낸 물에 깨끗한 수건을 적신다. 5분간 눈 부위에 수건을 갖다 댄다. 하루에 3번 정도 반복한다. 시야가 깨끗해야 정신도 맑다. 일단 눈이 불편하면 하루 종일 정신이 사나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다래끼에 좋은 천연 치료제는 더없이 고마운 존재다. 다래끼가 생길 낌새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지금까지 소개한 천연 치료제를 활용해 말끔히 해결하자.